인생의 밑바닥을 맛보고 있던 그때 포기하지 마. 나는 벼랑 끝에서 아주 강력하고 자신감 넘치는 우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날부터 강력하고 자신감 넘치는 우주님의 스파르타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소원을 이루는 힌트를 전해 듣고 그것을 매일 실행한 나는 구 년 만에 이천만 엔의 빚을 완전히 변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족과 함께 당시의 나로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마치 꿈처럼 행복한 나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귀 기울이면 마음이 행복해지는 시간. 안녕하세요. 빛나는 오늘을 듣다입니다. 예로부터 말에는 강력한 힘이 깃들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말의 힘만 믿는다고 모두 성공하고 행복하게 살면 좋겠지만 때때로 원하지 않는 결과로 곤란하거나 벼랑 끝에선 심정을 느끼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천만 엔이라는 거액의 빚으로 파산 직전의 위기를 맞이한 저자가 절박한 심정으로 도움을 외치자 아주 강력한 에너지를 가진 우주님이 찾아와 심지어 소원을 이루는 가르침을 받고 인생 대역전과 운명을 바꾸게 된 운이 술술 풀리는 말버릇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소원을 이루려면 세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결과를 정하고 우주에 주문을 낼 것. 우주로부터 오는 힌트는 처음 영 점 오 초 내에 곧바로 실행할 것. 말버릇을 긍정적으로 바꿀 것. 우주는 우주에 넘치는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장소이며 그 에너지를 눈앞의 형태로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우주의 성질입니다. 그 에너지의 파동으로서 우주가 가장 받아들이기 쉬운 것은 그 사람이 믿고 있는 대상이나 말입니다. 즉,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말버릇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입 밖으로 튀어나오는 말, 즉 말버릇은 본인이 마음속으로 믿고 있는 인생의 대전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나는 역시 대단해. 나는 역시 쓸모없는 사람이야. 여러분의 말버릇은 어느 쪽인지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말버릇을 통해서 그 사람이 마음속으로 무엇을 믿고 있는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입 밖으로 나오는 말은 진동을 합니다. 말에는 영혼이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예전부터 말에 강력한 에너지가 깃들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은 잠재의식을 통하여 평소의 말버릇을 우주로 보냅니다. 우주에서 증폭되기를 바라는 에너지를 스스로 선택하고 끊임없이 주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소에 무슨 말을 하는가에 따라 인생이 바뀌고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말이 존재하는 이유는 말이 곧 우주로 보내는 주문이기 때문입니다. 소원이 이루어지는 구조를 간단히 말하면 자신이 입 밖으로 꺼낸 말이 그대로 증폭되는 것입니다. 말로 표현한 소원이 이루어지는 구조는 자신이 한 말에 포함되어 있는 에너지를 우주 공간이 증폭시켜 되돌려주는 과정에 의해 나타난 결과입니다. 팔 수 없어. 할 수 없어. 갚을 수 없어. 따라서 히로시가 평소에 자주 입에 담는 이런 자학적인 말버릇도 전부 증폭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팔 수 없는, 할 수 없는, 갚을 수 없는 현실이 눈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세 가지 말버릇 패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자학적인 말버릇이고, 두 번째는 어떻게 좀 해주세요 라는 어정쩡하게 바라는 말버릇, 세 번째는 꿈꾸는 듯한 말버릇입니다. 우주의 힘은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것인데 거기에 대고 어떻게 좀 해주세요 라고 말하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주는 어떻게 좀 해주세요 라는 에너지를 증폭시킵니다. 어떻게 좀 해주세요. 어떻게 좀 해주세요. 어떻게 좀 해주세요. 그 결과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좀 해주세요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끊임없이 밀려옵니다. 같은 의미에서 세 번째의 꿈꾸는 듯한 말버릇도 버려야 합니다. 세계 일주를 하고 싶어. 연봉 이천만 엔을 받고 싶어. 이런 무엇을 하고 싶다는 주문은 지금 세계 일주를 할 수는 없지만 언젠가는 하고 싶어 라는 에너지를 증폭시킵니다. 그 결과 영원히 세계 일주를 꿈꾸기만 하는 현실을 낳습니다. 우주는 좋고 나쁜 것을 판단하지 않고 해석을 하지도 않습니다. 그런 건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사람들이 입 밖으로 표현한 말을 증폭시켜 현실로 나타낼 뿐입니다. 그 현실을 한탄한다고 해도 우주의 입장에서 보면, 응? 너 자신이 그렇게 말했잖아. 그걸 나는 충실하게 재현해 주었는데 왜 불만이야? 라고 의문을 가질 것입니다. 우주는 히로시가 왜 이런 말을 하지? 마음속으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 이렇게 힘든 주문을 하고 싶었을 리는 없어. 라는 식의 해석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자, 너가 직접 말해. 하고 귀를 기울여 들은 뒤에 그 말을 충실하게 증폭시켜 현실로 그대로 나타낼 뿐입니다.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랄 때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결과를 정하고 주문을 하는 것 뿐입니다. 마음속으로 확실하게 정한 것을 분명하게 입 밖으로 표현하여 주문을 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말버릇으로 갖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치 각인을 시키듯 소원이 이루어진 상태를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침투시켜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은 커피숍에서 주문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카페라테를 마시고 싶으면 카페라테 주세요 라고 명확하게 주문을 해야 합니다. 뭔가 마시고 싶은데요 라는 식으로 애매한 주문을 하는 바보는 없습니다.
또한 커피를 주문해 놓고 혹시 커피가 아니라 홍차가 나올지도 라거나 주문은 했지만 커피를 내주지 않을지도 몰라 라고 걱정하는 바보도 없을 것입니다. 우주에 보내는 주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다 명확하게 결과를 정하고 주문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믿고 기다립니다. 이제 세 가지 잘못된 말버릇은 버리기로 할까요? 그렇다면 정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완료형 말버릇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계 일주를 했다. 연봉 이천만 엔을 받았다. 이런 식으로 명확한 결과를 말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의식은 우주의 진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의식을 현재의 의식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평소에 인간이 자신의 작은 사고회로로 생각하는 의식입니다. 한편 잠재의식에는 현재의식의 육만 배나 되는 용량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에 걸쳐서 자신에 대해 부정적인 말만 하면 소원을 주문하는 데에 필요한 우주 파이프에 부정적인 에너지가 흘러들어가 파이프가 손상됩니다. 본인이 주문한 대로 길은 점차 좁아지고 우주로 보내는 주문이 제대로 통하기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히로시의 잠재의식도 본인 스스로에게 향했던 부정적인 말 때문에 완전히 지쳐버렸고 우주와 연결된 파이프도 손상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손상된 파이프라고 해도 살아있는 한 완전히 막혀버리지는 않습니다. 바늘구멍 정도는 우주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살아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주문이 통하기는 하지만 꽉 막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소원이 우주에 도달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리고 양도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좁아진 우주 파이프로는 우주의 힌트가 통과하기도 어렵습니다. 따라서 힘들게 결과를 정하고 주문을 해도 그 주문을 이룰 수 있는 힌트를 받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어렵게 주문을 했는데 힌트가 오지 않아 라는 식으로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정말 포기를 좋아하는, 변명을 좋아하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우주로 보내는 주문이 잘 통과하게 하려면 먼저 지금까지 중얼거렸던 부정적인 말만큼 감사합니다를 외쳐야 합니다. 이렇게 중화시키는 방법으로 잠재의식을 정상적인 상태로 되돌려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에는 몸과 마음에 쌓여있던 부정적인 에너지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꾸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에너지가 중화되고 우주 파이프가 깨끗해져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채워지기 시작해야 우주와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주의 소원을 주문한 순간 주문을 받은 우주는 즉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주문한 본인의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응? 연수입으로 천만 엔을 원했지만 아직 아무런 수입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는 여러분. 확실히 아직 주문한 내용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문한 후 발생하는 모든 일은 주문한 내용이 이루어지기 위해 발생하는 것입니다. 커피숍에서 커피를 주문하거나 인터넷 상점에서 무언가를 주문을 한다면 그 배후에서는 누군가가 커피를 타거나 상점이 물건을 출하하고 배송업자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주방을 들여다보거나 인터넷 배송 상황을 살펴보는 방식으로 확인해 볼 수 있지 않은가요? 그와 마찬가지로 일이 현실적으로도 발생합니다. 우연히 옛 친구를 만났다. 상사에게 칭찬을 받았다. 이런 기분 좋은 일도 있습니다. 회사에서 명퇴를 당했다. 연인으로부터 절교를 당했다. 이런 식으로 기분 나쁜 일도 발생하지만 이것들은 모두 우주의 치밀한 계산대로 발행하는 사건들입니다. 현재 회사에서는 연봉 천만 엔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현재의 연인과는 행복해질 수 없기 때문에, 이처럼 우주는 모든 것을 알고 움직입니다. 애당초 히로시가 불과 사십 년 만에 얻은 눈꽃만큼의 경험과 지식을 우주에 있는 무한대의 정보량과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 상상할 수 없는 훌륭한 지혜, 방식 등이 우주에는 무한대로 존재합니다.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어떻게 목표 달성과 연결하는가 하는 것은 우주가 생각하는 것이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주의 힌트를 받아 행동하고 말의 힘을 최대한 살려 주문의 힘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문의 힘을 강화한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우선 우주의 힘을 믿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의미가 있을까? 하는 식으로 현재의식으로 생각하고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우주가 달리라고 하면 일단 달려야 합니다. 그리고 발생하는 모든 현상에 대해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그래, 이것으로 소원이 이루어졌어. 우주에 주문을 했으면 그 후에 발생하는 모든 현상에 대해 이 말로 연결짓는 것입니다. 중요한 점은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이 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설사 연인이 배신을 하더라도, 갑자기 가게가 파산을 하게 되더라도, 일에서 실패를 하거나 예상하지 못한 괴로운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그래, 이것으로 소원이 이루어졌어 라고 진심으로 믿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주는 매우 드라마틱하고 섬세한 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문이 진심인지 항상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주문을 한 본인이 소원을 주문했는데 왜 원하지도 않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라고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주에 보내는 강한 시기심이 우주에 전달되고 주문을 믿지 않는다는 강한 의지가 전달되어 버립니다. 나는 이제 틀렸어. 결국 나는 빚을 갚을 수 없을 거야.
이렇게 중얼거렸다고 해볼까요? 이 주문이 쌓이고 쌓여서 눈앞에는 감당할 수 없는 현실만 나타납니다. 반대로 어떤 상황에서도 진심으로 그래, 이것으로 소원이 이루어졌어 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 말을 한 번 할 때마다 주문은 쌓이게 되고 주문의 힘이 점차 강해져 소원이 이루어지는 속도도 빨라집니다. 우주 역시 사랑과 신뢰를 보내주는 사람의 소원일수록 더 빨리 이루어지도록 해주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에너지는 그 존재를 믿어야 비로소 힘을 발휘합니다. 우주 역시 그 존재를 인정하고 믿고 사랑하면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갓 태어난 아이는 깨끗한 우주 파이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소원도 들어준다고 진심으로 믿고 있을 뿐 아니라 우주 자체를 전적으로 믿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모든 소원이 즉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 깨끗한 감성 때문에 가족 사이에 흐르고 있는 에너지를 살피는 능력도 강합니다. 특히 아이는 혼자서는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마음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것이 지구로 내려와서 처음으로 느끼는 공포와 불안이 되어 가족들 사이에 결여되어 있는 부분이나 부모가 필요하는 역할을 순간적으로 간파하며 그 역할을 자신의 인생에 끌어들여 시나리오로 만듭니다. 그저 단순히 지구에서의 게임을 즐기면 되는 것인데 부모를 먼저 행복하게 해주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노력하기 시작하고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필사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그 결과 부모가 웃을 수 없는 원인이 자신에게 있다고 착각하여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자신을 원망하고 사랑받지 못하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부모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는 한심한 인간이라고 생각하여 부정적인 말버릇을 갖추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씩 우주 파이프가 오염되고 주문이 이루어지지 않아 더욱 부정적인 말버릇을 앞세우게 되고 스스로를 핍박합니다.
이것이 부정적인 말버릇을 생산하는 연결고리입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부모가 기분 나쁜 이유, 행복하지 않은 이유, 웃지 못하는 이유, 그것이 모두 자기 탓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부모 역시 자신의 주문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아이에게 분풀이를 하거나 그 주문을 대신 이루도록 한다면 정말 뻔뻔한 행동입니다. 어머니에게는 어머니의 인생이 있습니다. 아버지에게는 아버지의 인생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의 인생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에게는 그 아이의 인생이 있습니다. 그 누군가가 불행하다면 그것은 본인이 우주에 주문을 한 결과이고 본인의 선택입니다. 본인이 아무리 불행한 표정으로 괴로워한다 해도 그것은 본인이 바란 결과입니다. 히로시도 처음에는 빚 때문에 눈물 콧물을 흘리며 괴로워했지만 지금은 그것이 자신의 주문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두 각자의 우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우주를 자신이 원하는 대로 즐기면 됩니다. 다른 사람의 우주까지 걱정하고 간섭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모이건 자녀이건 마찬가지입니다. 어머니의 불행은 어머니에게 맡기면 되고 자녀의 불행은 자녀에게 맡기면 됩니다. 상대방이 나의 우주에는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다 고 믿게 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입니다. 단, 자신의 우주에 대해서만큼은 자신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자신의 우주만이 스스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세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이프가 막힌 것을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면 안 됩니다. 어떤 이유가 있건 본래 인간이 갖추고 있는 주문 능력을 되찾고 싶다면 기적을 부르는 말버릇으로 정화해서 자신의 파이프를 되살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자녀들이 최고의 인생을 보내기를 바란다면 여러분 스스로가 우주에 주문을 해서 점차 행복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됩니다. 순수한 아이처럼 주문을 하고 순수한 아이처럼 믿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것만으로 오랜 세월 동안 가족들 사이에 형성되어 온 부정적인 말버릇과 그것을 생산하는 연결고리는 끊을 수 있습니다. 가족끼리의 우주는 보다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우주가 바뀌기 시작하면 가족 전체의 우주가 바뀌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만 행복해도 되나? 하는 걱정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가장 먼저 자신이 행복해져야 합니다. 우주의 진리를 깨달은 사람이 먼저 바뀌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억 빚을 진 내게 우주님이 가르쳐준 운이 풀리는 말버릇이라는 책과 함께 했는데요. 벼랑 끝에 몰린 저자의 앞에 나타난 강력한 우주님의 목소리는 그의 내면의 목소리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자신을 믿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여 위기를 벗어나도록 돕는 자기 암시인 것입니다. 결국 긍정의 에너지가 미래를 결정짓는다는 이야기를 들려주며 자신을 둘러싼 모든 부정적인 에너지가 차단되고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깨달음을 알 수 있게 도와주는 책이니 읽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만나요.